천백삼십 번 설명하겠습니다. 직선이 이렇게 있고요. K과 관계없이란 얘기 나왔습니다. 그래서 K에 대한 항등식을 구해내고 K과 관계없이 일정한 점을 지난다. 그래서 얘는 영, 얘는 영 해서 계산하시면 A가 삼, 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 A랑 이 사이 거리가 루트 오가 된대요. 그래서 거리 공식을 쓰는데 이제 요 직선의 방정식 M이 있잖아요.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 Y 앞에 있는 놈의 제곱해서 분모 루트 오가 되고 요걸 그대로 여기다 쓰고 삼을 대입을 하고 Y에는 사를 대입을 해요. 그래서 오가 루트 오랑 루트 오랑 곱해서 그냥 플러스 오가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구하는 방식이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제곱해서 m을 구하는 방식이랑 하나는 뿔마 처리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절대값 a를 a equal b 이렇게 했잖아요. 이걸 구하는 방식이 a의 제곱은 b의 제곱해서 a는 뿔마 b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A는 그냥 이렇게 돼 있으면 뿔마 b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니 그 이 번만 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이 이 번으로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복잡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둘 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뿔마 처리를 하는 방식으로 하면 이 플러스 m은 뿔마 루트 오가 되고 m은 마이너스 칠과 삼이 돼요. n값의 합을 구하랐으니 마이너스 칠 더하기 삼 하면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